다이어트 할 때 반, 탄수화물 안 먹으면서 바나나로 탄수화물 뭐 채우라는 말이 있던데.
뭐지?
음, 바나나 다이어트.
음, 아니, 바나나 다이어트는 아니고 탄수화물을 끊고서 그 탄, 부족한 탄수화물을
음흠.
바나나로, 바나나랑 감자로 채우라던데.
그럼 밥, 밥, 밥을 안 먹어야지. 탄수화물 잘 안 먹는다고 한다면.
응, 그러니까.
밥 안 먹음?
아니?
어, 탄수화물이 많이 섭취했는데 또 섭취한다.
네.
스트리머 한 명 있네.
이, 이 시간에다가. 오케이. 확실히 이제 사긴.
나 어차피 네 시나 세 시 그 사이에 잘 거야.
음, 음. 오케이.
내 소중한 삼천오백 원이 남긴 복숭아야. 썩기 전에 먹어야 된다고.
음.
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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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rprise, motherfucker.
Motherfucker?
응? 여기서 패드립을?
Hello, Param. I was kill you.
Bye, gnomic. Bye bye.
I was kill you. Yeah.
야, 왜 선전포고하고 있어?
랭킹 랭킹 원 Param.
Oh, chicken. No, chicken.
<laughs>
쟤 조심해야 돼. 제가 hi 하면 좀, 쟤 하- hi 하면 일단 총 갈겨야 돼. Hi 하고서
하고서 대꾸하는 애 머리에 총 박아넣어.
You my friend.
Nice. I'm good friend. Thank you. What's 朋友?
前轱辘不转，后轱辘转，你妈逼转！
약간
야, 잘 봐라. 어.
트위치 홍게.
뭐야?
홍게? 홍게?
홍게? 본 적 있는데?
아닌데.
지나가다 이름 본 적 있어, 이름.
훅강 훅강이 훅 훅강이 검색해보자.
아, 훅강? 아, 홍강, 홍게라는 줄?
훅강이 훅강이
훅강, 훅강게.
뭐라고 나 진짜.
훅게?
훅강이.
파파야, 파파야.
이름이 뭐야?
I want papaya.
어?
한국인인데?
아,
발음이 누가 봐도 한국인인데?
Hello.
잠깐만. 야, 대기업들 개 많은데?
한국인, 한국인.
Chinese, Chinese.
방금 빠빠야 빠빠야 한 거 한국인 아님?
야야야야야야.
어?
야야. 한국인 팔십이 번. 한국인 몇 번?
랄라니?
오십 번 오케이. 오십 번 오케이.
오십 번?
한국인 오십 번 오케이. 확인 오케이 확인.
오십 번이야, 이십 번이야.
오십 번 오십 번.
오십 번, 네, 알겠어요.
야, 쟤네들 대기업이야,
가자.
어, 뭐야?
대기업. 스팁 대기업이야.
대기업이라고?
어, 임수아, 임수아 이런 애들이거든. 니 못 들어보면 처음 들어보나?
응, 나 몰라, 잘.
연예인 연습생 그런 애들. 어, 오십 번.
음.
가보자.
조용한데?
Hey hey hey.
오, hi.
그거 내 목소리.
사람 있나요?
네네네, 있습니다.
어, 야, 디코 마이크 끄자.
응, 오케이.
나 구 번, 나 구 번.
다들 어디 계세요?
칠 번, 칠 번.
십사 번.
나 십 번.
칠 번, 칠 번 만나자.
몇 번, 몇 번?
잘하자.
몇 번, 몇 번에 있는데?
대기업들이 많다. 대기업들이 많은 그런 방에 왔어.
나 팔 번!
오, 오케이, 오케이.
제세동기 먹었으니까 죽으시면 관전 모드 들어가지 마세요. 아, 근데 위치 알려줄 수가 있나?
없지, 없지.
알려줄 수가 없지. 아.
저기 있다, 저기.
빨리 만나는 게 중요하지. 어.
거기 십 번, 십 번 플레이 떴다. 백업 좀 백업.
오케이.
십 번 플레이.
아, 총 없네.
저희 지금 팔 번, 구 번에서 가요. 거리 조금 있으니까 바로 붙지 마세요.
십 번 확인. 멀다, 개멀다. 음흠. 나니 나니.
죽여서 총 먹었어, 죽여서 총 먹었어, 십 번.
Nice! Shit. SOS 안 돼, 돼. 그냥 털어야겠다, 그냥. 응. 십 분까지 가긴 좀 멀어. 다들 모임? 왜 다들 죽었나? 털렸네? 여기 안 들어갔네? 세 명.
뭐 없나? 어, 스트리머들이 이거 내전을 하시는구나. 하, 좋겠다. 아니다. 와, 우리같이 약간 고인물들이 이런 기회가 또 없지. 틀렸네. 지금 십 번 앞에 있는 쪽 사람들 한국인인가요? 한국인입니까? 한국인이에요? 한국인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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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인이야?
아, 한국인, 한국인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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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인!
한국인!
F F F!
형 형 형 형.
어, 호모가 F. 오케이 오케이. 오, thank you thank you. 와, 한국 개 많아.
오케이, 오케이.
한국인 진짜 개 많다 이거.
어디야 너?
나 위에.
오케이 오케이. 나 총 있다.
어, 좋겠다.
아, 오케이.
플레이어 하나 먹었어요.
나 한국인 한국인 한 명만 데리고 올게 우리 팀.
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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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어려워.
이거 게임 얼마 안 해보셨어요?
두 번째 두 번째.
아, <laughs> 오, 드문 드문 뉴비야. 이 게임 고인물, 개 고인물 게임이라.
예. 여기 여기 고인물, 여기 고인물.
이거 청정수입니다.
어. <laughs> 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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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어차피 여기가 사람이 좀 많은 곳이긴 한데 우리가 인원이 많아서 언더월드 털어도 무방할 거예요. 일단 털어요.
오케이 오케이.
한, 한국인의 힘을 보여주자.
보여주자!
가자.
맞아봐!
아, 저거 너무.
야, 총! 총 하나 더 있다. 여기 총 하나 더 있다.
총알 좀 있습니까?
총이다. 총, 총 먹을 사람 여기 들어오나?
앞이 안 보여.
Hi. 빛을 비춰드리겠습니다. 여기 총 드십시오. <laughs> Take it, take it. 이 꾹 누르시면 돼요. 음. 오케이 오케이. 삼 번 누르시면 돼요.
도끼나 칼 들어있을 때도 있고 주사기가 있기도 하고 총알이 있기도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랜덤.
어, 튜토리얼 걸 좋습니다. 갑시다.
<laughs> 오케이.
튜토리얼 걸.
아, 튜토리얼 걸. 좋고요. 이런, 그러니까 총이 좀 달라. 여기랑
조심 조심.
오케이.
여기랑 저 언덕 위에 올라.
우리가 먼저 약간 선, 선, 선발대로 가자 우리가.
아, 뭐.
오케이?
오케이.
그래서 사람 없으면 여기서 flare 하나 있댔지. 그거 하나 쏘고.
네가 오른쪽보다 왼쪽 볼게.
예.
어우야. 죽어라. 아, 뭐 왜 이리 많냐? 총알 저기 좀 있겠지? Hello.
Hello.
Are you friendly?
대부분
Walk away. You should you should go away. I I have many friends. I don't I don't wanna kill you. I don't wanna kill you. You you should go away, please, my friend. Okay?
Okay, okay.
Bye bye, bye bye. See you next time. 오우, 수아님이랑 같이 하시네. 그러게. 오우, 야, 총알 개 많아. Yes. 여기 총알 개 많아. 왼쪽 왼쪽 temple. 지금 flare를 지금 저렇게 쏜 거야?
Flare 어떻게 쏜 거야?
어... 여기 언더월드 이쪽에 이쪽에는 보통 늘 손, 손전등이 있어요. 손전등 드세요. 이거 드세요. 손전등. 저 언더월드 안 깜깜해서 안 돼요. 음, 다 털었네?
아, 잠깐만, 여기 안 털었어.
응. 아, 나 총 좀 먹자.
총 하나 있다. 먹어라.
비켜, 비켜. 내 총이야, 내 총이야.
오케이. 오우야, 살살 합시다. <laughs>
오야.
붙어 당겨, 붙어 당겨. 나 shotgun 먹고 올게. 있는지 보고. Flare 하나 더 쏠게, 푸마 여기서. 총, 총 나오는 거 잘 봐. 자, 위에 동굴 갔다 올게.
던져서.
장전을 받고. 네. 어, 그, 클릭 말고, 이거, 이거 마우스 가운데 휠 있잖아요. 위아래 스크롤.
들어가자.
가요. 아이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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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
다 잡았어. <clears throat> Come on, come on, come on. 오, 이거 피해. 자, 죽어라. 응. 언더월드 안에 나야. 어, 왔네, 왔네.
오케이.
오케이. 유물을 잡는 걸 보여주다가는 저 사람들 다 죽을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잡아서, 일단 잡아서 이런 게 있다는 걸 보여주자.
오케이, 오케이.
어.
오케이.
<laughs> 두 판째래. 탈출 못 해봤을 거 아니야. 근데 나 근접 무기 없다. 근접 무기 맞냐? 나 없다. 네가 잡아야겠는데?
나도 근접 세 개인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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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해골 바가지밖에 없어. 잠깐만, 여기 좀 대치 좀 하고 있어봐. 뭐 있는지 볼게. 총 또 있네. 야, 나 중력 무기 하나도 없다. 어우, 좆됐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, 일단 내가 막을 테니까 네가 한번 쏴봐봐. 내가 최대한 좀 어그로 끌고. 도끼로 뭐 무조건 머리, 도끼로 무조건 머리. 어? 얘한테 간다? 네가 줬나봐.
내일 저녁, 내일 저녁 일곱 시. 내일 저녁 일곱 시 우리 와가지고 도와줘요.
막, 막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 자, 자, 머리 한번 때려봐라, 이제.
방송 보면서 혼수 좀 더 줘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오랜만에 조명 잡네. 어, 못 들어왔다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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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뒤에, 뒤에. 어, 뒤에, 그 뒤에, 뒤에 그거 있네. 나한테 해골만 줘, 그래. 머리 딱 대. 나이스.
오케이.
갔다 와. 뭐, 뭐, 유물 두고 갔다 와. 아, 이런 게 있다고 그냥, 어? 안에 유물 먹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유물 가지고 갑니다.
잡았니?
내일.
어, 잡, 잡다가 죽으실 것 같아서 잡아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?
<laughs> 아, 근데 잡는 방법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?
늦었네. 내일, 내일 훅간지 방송 와가지고 혼수 좀 해줘요.
훈수, 훈수해달래.
<laughs>
저녁 일곱 시. 저녁 일곱 시.
저 요거 유물 가져왔어요, 유물.
대회, 대회란 말이야. 이거 돈 달렸어.
금요일 밤에, 금요일 밤에 대회를 한다고?
선착순 한 명 유물 드림. 선착순 한 명. <laughs> 아, 가져왔다.
어, 내가 먹었네? 어, 내가 탈출하면 되지.
야, 네가 먹으면 어떡해. 딱대.
나, 나 탈출하면 되지.
야, 야, 내놔, 내놔.
아, 뭐, 니가 가지려고? 안 돼.
아니, 야, newbie는, newbie 한번 줘라. <laughs>
주사기 없어요,
야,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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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.
주사기?
나 먹어본 적 있음. 나 먹어본 적 있음.
주사기 없어요.
주사기?
나 하나 있어, 나 하나 있어.
되지.
드십시오. 오케이.
올라가자.
어차피 게임 탈출은 세 명입니다. 한국인 지금 여섯 명.
여기 총 있어요, 총.
형 어디?
아유, 반 손절해야 돼요.
여기야?
<laughs> 이게
네, 어디 있는데, 여기?
이건가?
진리입니다. 예?
이거 말씀하시는 건가?
이 게임은 손절이에요. 여섯 명 다 탈출 못합니다.
깼는데.
혹시 flare gun인가요?
네, 쫄.
여기 말씀하시나?
Flare gun 하나 쌌는데 우리? 아, 안에 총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 먹고 와야겠다.
음...
언더월드 깊숙이 총 하나 더 있어서 그거 먹고 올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내가 그거 까먹고 나갔네.
아, 나 중거리 무기 왜 이렇게 조금이지?
딴 데로 이동해야 되지 않을까?
응.
궁금한 게 있는데 help는 우리가 불러야 돼요?
네.
탈출할 때?
아까 그 주황색 flare gun 기억하시죠? 벽에다 대고.
<laughs> 벽에다 대고 쏜 거래. 윌콕스, 윌콕스 각인데? 왠지 상자 좀 커? 아, 예.
찾으면 돼요. 장소 다 아니까 괜찮아요.
지금 flare 두 개 있어서 하나 쏠, 쏠 위치 잡고 하나 더 가지고.
난 몰라.
유물 하나 더 먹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? 난 지금 어, 왜? 뭐야? 사람 만났나? 변신했나 설마? 야, 후모 왜 죽었어? 아, 살았구나.
아, flare 쏘느라고.
아, 상관없을걸 이거랑. 이상한 거 알려주고 있는 것 같은데? 어, 우리 유물 두 개야? 한 개지?
한, 한 개.
권총 없는, 권, 권총 있으세요? Hey you. Hey, hey you, go. 권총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있으실? 근데 유물이 있는데 없으면은 죽, 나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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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주세요 이거거든요. 오케이. 야, 같이 따라갔다가 같이 나갔다 오자. 어.
오케이.
Rally point 여기 안 잡힐 거야. 조금 더 딴 데 가야 될 거야. 그거 총 먹고 오려고? 먹고 먹고 와. 봐봐, 이거 상관없다니까 이거. 상관없다니까 이거.
방금 너가 쏜 거 인식한 거 아니지?
맞아, 맞아. 그거 잡, 그거 잡힌 거 맞아.
아, 이게 잡혔다고?
그거 잡힌 거 맞아. 그거 잡힌 거 맞아.
Extraction site selected and marked with red smoke.
총 먹으면 돼. 지금 총 먹으면 돼. 충호 총 있냐? 총 있어?
없어요, 없어, 없어.
이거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오케이. 저기, 저기 있던 거야. 우리 유물 하나 더 있어야 돼. 지금 바로 탈출 못 해요. 남은 시간이 오 분 삼십 초가 돼야지 열리거든요. 지금 우리 목소리 듣고 있는 거긴 해.
어디 가셔, 어디 가셔?
저 밑에 있는 사람 말이야. 이게 지금 바로 탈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남은 시간이 다 오 분 삼십 초가 되면 헬기가 내려와요. 예, 그때부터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오오, hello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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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, hello, hello. I don't wanna kill you. Are you friendly?
Don't kill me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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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Friendly?
야, 죽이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Are you, where, where are you from? <laughs> 아, 너무 사람 많은데 죽이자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닌가, 아닌가, 아닌가? 참자, 참자. 오케이. 나중을 위해서 위에 후레들 가서 사람들 도와주자. 어, 쌍란인가봐. 말 없다. 위에 쌍란임?
쌍란이에요, 쌍란?
그런, 그런 거 같은데? 말이 좀 적다. 뒤에 따라오고 있는 거 맞나?
네, 다 따라와요, 다 따라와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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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혼자 있으면 위험해. 우리 친구 한 명 더 사귀었어. 일곱 명 에바지긴 한데, 어, 나중에 내가 다 손절한다. <laughs>
뭐, 뭐, 뭐라고?
어, 아니야. 잘못 들은 거야.
이게 유물이에요.
네, 맞아요. 그게 유물이에요. 우리 팀.
이러고 던지면서 싸우시면 돼요. 아, 총 쏘지 마세요.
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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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 맞을 수 있어요. 저 맞을 수 있어요. 쏘지 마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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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 쏘긴 했는데. 아, 쌍란이네. 야, 후마 이거 잡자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.
어, 잡고 계시네? 이미 잡고 계셨네. 한 명이 맞고 한 명이 머리 때리면 돼요. 아, 아프다, 아프다. 아, 아프다, 아프다. 잡아요, 잡아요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기념목이 다 없나?
쌍쌍란.
헤드 맞추세요, 헤드.
내가, 내가, 내가 맞고 죽겠는데, 지금.
아우, 정말. 제정신 없다. 드세요.
자, 탈출은 세 명입니다.
잠깐만.
지금 빨리 가야 돼, 이제.
누구 없지? 유물 없으신 분 누구예요?
어, 우리 세 명이다.
다, 다, 유물, 우리 유물 세 개야.
잠깐만. 저분 없죠? 저기요.
자, 탈출 시작입니다. 빨리 가야 돼요, 지금 저희. SOS는 손절 게임입니다, 님들. 어. 아, 진가를 보여줘야겠구만. 어. 내가 탈출한다. 이번 판 제가 탈출하겠습니다. 각을 재봅시다. 내 앞에 보고 있는데 사람 안 보여. 빨리 와. 얼떨결에 저격. 왜 안 오지?
빨리, 빨리, 빨리.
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
이거 자, 이거 하나 하나에 한 명씩이에요. 이거 flare gun 한 명에 하나씩.
아이, 버스, 아이, 버스 좀.
Flare gun 하나당 한 명씩 아니에요. 유물 하나당 한 명씩. 탈출은 세 명뿐입니다. 알고 계세요? <laughs> 오케이, 가자 가자.
아이씨.
예, 오른쪽 위로 올라갈게 나.
오케이.
총소리 조심. 한 사람 앞에 있다.
山上，哎，我六个，我操！
에이, 我我是我是韩国人。 잡았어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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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오, 한 명 탈출해요. 내가 탈출해야지. 히히히. 냠냠냠냠냠. 안녕하세요. 고개가 구십 도 돌아가셨군요.
저기요, 님들아, 죽으신 분 어디서 죽었어요?
언더월드 계단 위에. 내 앞에, 내 앞에 오면 내 언더월드 계단 제일 위쪽에서 죽으셨어. 내, 내, 내 목소리 들려? 여기. 내 목소리 들리냐?
아, 저분이야?
아, 여기, 여기.
여기야?
아니야, 그거, 그거 말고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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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야, 이거 아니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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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기다려, 기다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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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위에서, 위에 총 쏜다.
여기 위쪽 동굴에 있다, 사람.
동굴에 있대, 위쪽. 누구야?
어, 위쪽 동굴에서 저격하고.
어, 거기, 거기, 그 계단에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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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오케이, 두 명, 두 명 봤고.
빨리, 빨리, 파파야, 파파야. 네, 내리자, 파파야.
지금 저격 대기 타는 것 같아.
오오오오. 야, 여기 두 명 있어.
위에 있어요. 조심해요.
안녕, 아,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야, 여기 두 명 있어. 조심해.
아, 아, <laughs> 죽었다. 피 없었어.
장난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피 없었다고!
뭐야?
<laughs> 피 없었어, 나.
뭐야?
피 없어서 살리느라고 피소금을 못했어.
어, 잠깐만 잠깐만
그냥 살리라고 줬어.
잠깐만. 나 실수로 나 도끼로 내가 내가 던져 죽인 것 같은데?
그냥, 그냥. 아, 세 명 다 못 내보내서.
아, 아쉽다.
잠깐만.
죽었어?
끝났어.
저기 두 명 있어가지고.
음. 죽여라! <laughs> 야, 두 명인데? 야, gnomic 너 되겠어?
이거 되, 되겠다.
오, 되겠는데?
쟤들이 뭐.
예. 근데 이제 빨리 해야 돼. 오, 죽는다, 죽는다. 아, 마셔, 마셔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예, 지금 약 먹을 때 아닌 것 같은데. 미안하다, 내가 안 죽었으면은.
탈출자리 한 자리 남았고 중국이 두 명 남았어요.
<laughs> 야, 총알 수급해.
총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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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
나한테도 총알, 나한테 총알.
어, 맛있다 맛있다.
어, 맛있다, 맛있다. 총도 두 대였음.
충분해 충분해 충분해.
어, 됐어, 됐어.
가파도 있네. 탈출 못하게 막어, 그냥.
일 분 일 분 오 초.
아, 쟤네도 피수급 다 했네. 아, 야, 딸피부터 죽여.
딸피가 누구야?
딸피 언덕.
쟤, 쟤, 쟤. 이 오른, 이 오른편. 아, 이 언덕 위에. 죽는다, 죽는다.
어, 총알 없다.
죽, 죽는다.
Nice.
나이스!
얘, 피, 피, 피. 하나, 하나 먹어. 뒤로 빠져서.
빠빠가 없어. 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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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그래, 그래, 먹고. 쟤 딸피야. 네가 죽이면 돼.
가자. 딸피다, 딸피.
아, 근데 도망쳤다. 뭐지? 아, 안, 그 동굴 안에 있어. 아까 그 동굴 너가 쫓아갔던.
잡고 가자.
잡고 가자. 잡아, 잡아. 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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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 죽으면 말도 안 된다?
오케이!
가자!
가자! 탈출 가자!
다 먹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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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랑 쓰고 가. 야, 너 헤드 없거든? 샷건이랑 헤드 먹고 가.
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. 탈출하자!
가자!
아, 그러네. 쟤 멀리 있네.
아!
아, 쟤가 감염자네, 감염자.
한국인이 승리했다!
사람 있는 줄 알았는데.
오케이.
Good.
한국인이 승리했다!
<laughs> 아, 나 그, 그분 살려주다가 죽었어. <laughs> 내 피가 없었는데, 아, 살리면 되겠지 이러고 있다가. 근접 무기가 없었습니다.
깡이? 저런 저런.
아까비.
Hello, Chinese friend. Nice to meet you. Next, see you next time. 하하.
哎呀，兄弟，你他妈给点果子给我，我就一丝血了。
뭔 개소리야. 영어 쓰라고. <laughs>
Korean number one.
아,
귀여워. 아, 개 귀엽다.
Wow, 내 왜 이래 피나는 거 봐.
<laughs> 개 귀엽다.
와, 피부 좀 봐.
아 뭐야.
아야.
에스에스
피부 봐. 와, 이 사람 피부 보세요, 님들.
예, 훅간지 팔로우하러 갑니다.
<laughs> 나 왜 이래?
<laughs>
좀비.
사실 쟤네도 방송함.
어, 어, 지금, 지금 보고 있어.
아, 방송 중이야? 私は 노빅 です.
지금 다 방송 중이야, 다. 다
私は 노빅 です.
아, 너, 너도,
방송 중이야.
내 방송
너네도
아, 한국인 nice.
중이야.
방송한다 하지?
뭐라고요?
와우.
아, 네, 말하기 좀 쪽팔려.
한국인 nice. 오케이, 확인.
<laughs>
소리 질러. 나랑 똑같이 생겼다고?
gnomic 사실 저도, 사실 저도 방송함.
탈출 못하신 한 분 죄송합니다. 저도 약간 화이팅!
<laughs>
어, 말 못하겠어.
개웃겨.
부끄러워서.
부끄러워?
<laughs>
아까 그냥 대화할 때 사실 저도 트- 트위치 아니야 그랬는데 저도 방송해요 이러지 그냥.
네.
아, 나한테 안 물어보더라고. 응.
음, 아까 우리 있을 때 물어봤었잖아.
오케이.
아, 너 그 자리 없었나?
어, 난 딴 데 있었을 거야. 좋아요, 좋아요.
아하.
탈출했습니다.
Good.
얼떨, 얼떨결에 저격이 됐다. 아, 이 새벽에 텐션 너무 높아졌어.
아하. 의도치 않은 저기요.
아, 이거 브리핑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었다. 아.
음. 딸피 딸피. 이름 뭔지 근데 못 알아들었어. 훅간지밖에 기억.